이번에는 둘만으로는 위험할 거라 생각해서 풍비라의 어그로 겸 서브 힐 있는
아, 이게 왜 절로 가. 아, 진짜.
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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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발아잉. 빈멈의 물마카롱의 패시브가 자신한테는 터지지 않는 걸로 변하면서 단일 딜러 조합인 풍뇌제 브라엘 공덱으로 들어간 건데, 풍뇌제가 물마카롱을 때릴 때 빗맞음이 터지면서 못 잡고 브라엘이 빈멈애를 때릴 때 패링이 터지면서 못 잡으면 변수가 여전히 존재하긴 합니다.
잡았죠?
무리프에 미친 폭주가 터지지 않는 이상 변수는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안배틀 무서워서 날빌로 들어간 건데 앞으로는 풍팔라 있으면 물드래곤 쓰는 날빌은 조심해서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와, 이 풍팔라 폭주 터졌으면 모르겠는데? 위험하긴 했다. 아, 원래 이렇게 빨라?
물속성 단일 극딜러로 물스나 넣었고 공버프 턴수급 해주면서 서브힐로 빛가루다 넣었고 어그로 관리 및 쉴드로 불팔라 넣었습니다.
나이스 타이밍.
사성충에서도 비슷한 방덱에 들어갔다가 공격 실패했었는데 그때는 불토템의 기절에 당해서 졌다고 생각해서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아. 아니, 안 좋, 안 좋나? 스나 넣는 게? 와, 이거 호울 기절 걸렸으면은.
예?
어? 아, 안 좋나봐. 좀 충격이네.
최근에 이 공덱으로 다양한 방덱에 테스트 해봤는데 방덱의 조합에 무관하게 꽤 괜찮은 공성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팬더 있어서 이번에 바로 형변해준 물마도사 넣었고 풍딜러로 풍비라 넣었고 버프 제거 겸 억압 사용해보기 위해서 풍음양사 넣었습니다.
귀여워. 아, 나 진짜 마음대로 안 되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니, 결국 음향사는 한 게 없어. <laughs> 한 게 없어, 그냥.
예전에 동일한 방덱에 불닌자, 블라클만 넣고도 성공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둘만으로는 위험할 거라 생각해서 풍비라의 어그로 겸 서브 힐 있는
아, 이게 왜 절로 가. 아, 진짜.
딜탱으로 물발키리 넣었습니다.
가봤네? 죽나? 오.
와, 이게 위험했다고?
속리더는 저만 있겠다, 선턴은 따이지 않을 거라 생각했고 아무리 체력 오십 퍼센트 리더가 있다 한들 조커 딜에는 잡힐 거라 생각했습니다. 물선인 풍신수 있어서 광역 강화 효과 제거로 불토템 넣었고 친구로 물배틀 넣어서 들어왔습니다.
예? 아! <laughs> 아, 왜 또 제일 쳐줘? 그만해라, 물선인. 재미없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쭈바.